시편 백이십육 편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는 말씀이 아주 유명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포로 귀환, 포로 귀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포로가 귀환되는 일을 겪으면서 그 일이 정말 꿈처럼 생각되어지고 불가능한 일이, 믿기 어려운 일이 이루어지게 된, 그래서 너무나 황홀하게 느꼈던 그런 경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오백삼십칠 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일 차 포로 귀환을 했던 것을 기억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포로 귀환은 세 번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사백오십팔 년에, 그리고 또 사백사십사 년에, 이런 식으로 세 차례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갔다가 믿기 어렵, 어려운 그런 꿈처럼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들의 입에는 웃음소리가 터져나오고 또 그들의 혀로는 기쁨의 노래, 그것은 기쁨의 노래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찬양이 가득 찼다. 우리 안에 가득 찼다. 기쁨이 가득 찼다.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런 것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릇 나라들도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하셨구나, 큰 일을 행하셨다라는 고백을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된, 그야말로 그동안의 모든 수치를 다 씻어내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광의 날을 주셨다라고 이방인의 입으로 듣게 하셨고, 또 삼 절에 똑같이 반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큰 일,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기쁘다, 기쁜 사람들이다, 너무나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 절에는 또 다른 기도로 이어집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포로를 돌려보내십시오. 남방의 시내처럼, 남쪽에 흐르는 시내 물처럼 포로들을 흘려 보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남, 남다, 남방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은 강줄기의 하류, 남쪽은 남방의 시내는 강줄기의 하류라고 볼 수 있어요. 저 북쪽에서부터 물이 흘러 내려가지고 남쪽으로 흘러 내려가는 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물이 흐르고 흘러서 어느 때 가보면 큰 물줄기가 이루어져서 큰 강이 돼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포로들을 그 물줄기처럼 힘차게 흘러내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차, 삼 차의 포로 귀환이 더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 절, 육 절이 이러한 맥락 속에서 나오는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항상 유명한 비유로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씨를 뿌린다라는 그 자체는 힘든 일이고 고, 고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물로 씨를 뿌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고 했는데, 앞에서 말했던 찬, 찬양, 아까 얘기했던 제가 기쁨의 노래라는 단어나 여기서 기쁨으로 거둔다라는 이 말도 똑같은, 이 기쁨으로도 기쁨의 노래, 기쁨의 함성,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어를 보면 시적으로 이게 아주 단어 나열이라든지 이 짜임새가 더 정교하고 더 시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번역상에 이제 우리가 약간의 그런 것들이 좀 손상돼서 들리지만 우리 번역도 아주 좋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의 함성으로 거두릴 것이다. 기쁨의 탄성을 지르면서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말에 오늘 이 백이십육 편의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힘든 가운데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눈물로 씨를 뿌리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아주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에 희망을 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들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자손들에게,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전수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런 어떤 포로지에 끌려가서도 모임을 만들어 또 그런 모임을 만들 할 수 있는 회당을 짓고, 지금으로 말하자면 교회당을 짓고 거기에 모여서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배우게 하고 믿음을 가르치고 전수하고 이런 일들을 그 이방인의 압제나 이방인의 눈치를 봐가면서 그들의 방해나 또 어려움을 당해가면서도 그걸 유지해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게 눈물로 씨를 뿌린다라는 말 속에 들어있는 그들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해야 할 일들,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는 일, 하나님께서 지금 자기들을 버린 것 같고 자기들을 이렇게 어쩌 수치를 당하게 하고 어, 정말 하나님의 심판 아래 벌을 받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해야 할 도리들, 해야 할 일들은 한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일들을 해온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결국 이렇게 기쁨의, 기쁨으로 결실할 날이 오는구나 라는 그런 고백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태도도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정말 기도할 수 없을 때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의 삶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좋을 때, 할 수 있을 때가 아니라 할 수 없을 때, 정말 안 될 때, 이럴 때, 이럴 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조상적부터 주신 약속의 말씀은 어디 갔습니까? 라고 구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분명히 변화시켜 주시게 될 거라는 겁니다. 성전에 나아가는 노래, 우리가 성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정말 할 수 없는 절망 속에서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이 속에 희망의 씨앗을 기도로 뿌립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면 분명히 바로 그런 모든 고통스러운 과거나 또 고통스러운 상황을 하나님께서 전환시켜 주시고 기쁨의 탄성과 함께 기도가 응답되는, 그리고 그렇게 결실하는 날이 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육 절은 똑같은 오 절의 말씀을 반복해서 새롭게 말하는 겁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온다라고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도를 잃지 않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기적 같은 역사로 결국 결실을 맺게 해주실 거라는 겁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이 그냥 생각지 않게 일어났단 말입니다. 우리나라 광복을 얻은 것처럼 독일이 갑자기 통일된 것처럼, 그게 사람의 협의나 노력으로 된 게 아니에요.
희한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의도한 것이 아닌데 그렇게 흘러가게 되니까 에이, 그렇게 그냥 하자 이렇게 됐던 겁니다. 우리나라의 이 휴전선도 빨리 그렇게 걷어졌으면 좋겠고, 어, 저 북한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배드린다는 이유로 갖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그들을, 그들의 그 눈물의 기도가 빨리 예, 응답되기를 우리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적처럼 정말 꿈꾸는 것처럼 그런 황홀한 일들이 기도하는, 기도하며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그런 믿음 속에 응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실 메마른 삶을 산다는 것은 힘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없고 축복도 없고 내 삶이 어려움 속에 계속 연속돼 갈 때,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하기 쉽고 또 기도를 잃어버리기 쉽고 예배를 잃어버리기 쉽고 하나님과 멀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가 씨를 뿌린다는 마음으로 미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놀라운 결, 미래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지금 어떻든지 간에 오늘 또 씨를 뿌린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씨를 뿌린다라는 이, 이 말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죽음을 상징하는 슬픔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않으면, 썩지 않으면 거기에서 자랄 수 없고 결실할 수 없다. 예수께서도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그렇게 비유적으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변화, 변환시켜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는 것처럼 우리 자신들을 죽이고 내 자아를 죽이고 내 감정을 죽이고 이기고, 죽인다라는 걸 없앤다는 게 아니라 그걸 극복하고 이기고 누르고 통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쏟아놓고 부르짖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바로 이런 모든 상황들이 전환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로 어려운 상황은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될 겁니다. 신약성경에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같은 데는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 일을 신실하게 결국은 완성하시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빌립보 성도들에게, 고난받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씀으로 권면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했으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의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서 같은 경우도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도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지금 우리가 받는 이 환난은 약한 것, 경한 것, 가벼운 것이 가벼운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오히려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다. 뭐가 더 중요한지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 눈물로 씨를 뿌리라는 그런 이 노래와 일맥상통한 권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희들도 정말 눈물로 씨를 뿌리는 눈물의 기도가, 지금 어려울 때의 눈물의 기도가 결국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게 되는 놀라운 축복으로, 영광으로 변화될 것을 소망하며 어두운 터널을 잘 통과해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큰 위로, 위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어려워서 나와왔습니다. 답답한 일이 있어 나와왔습니다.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문제, 해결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 주님 앞에 오늘 또 간절한 마음으로 무거운 마음을 물리치고 피곤한 육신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 눈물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사 모든 문제가 기적처럼 해결되게 하시고 또 해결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인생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기도 응답을 간증할 수 있는 축복이 있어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기도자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반드시 그 모든 기도가 다 응답의 결실로 기쁨으로 찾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해 주옵소서. 보이지 않지만, 때로는 느껴지지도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 속에 함께하고 계시고 또 보이지 않는 역사의 배후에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믿음의 소망을 갖고 오늘의 고난을 이겨나가고 어두움을 통과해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